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으로 복잡한 아침입니다. 일본이 보복을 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정부는 기껏 내놓는 조치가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이 년이 걸립니다. 설사 승소한다고 해도 이 년 동안 한국의 산업이 입는 막대한 피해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중국이 일본에 대해서 희토류 수출을 금지하자 일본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했었습니다. 승소했지만 삼 년이 걸렸습니다. 현실적으로 더블유티오 제소는 맞대응 조치가 되지 못합니다. 일본의 소재 산업이 수출을 못해서 얻는 피해는 오천억에 불과합니다. 일 년에. 아마도 그것도 일본 정부가 지원책을 내놓으면 피해가 줄어들 것입니다. 그것이 한국의 일 년에 백칠십 조 수출 산업이 볼모로 잡혀 있습니다. 저는 이번 이런 사태를 보면서 문재인은 중세시대의 바보요, 아베는 초현대 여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장이 돈벌이는 못하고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바깥으로 나돌면서 집에 있는 재산을 종교에 갖다 바치고 하면 그 집안의 식구들은 정말 식구들은 피를 흘리는 고생과 시련을 겪어야 됩니다. 이 나라가 지금 그런 꼴입니다. 중세 바보 문재인, 구한말의 고종보다도 못합니다. 구한말의 고종은 나라의 힘이 워낙 없었기 때문에, 국력이 너무나 미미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운명을 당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세계 십일 위의 경제대국인데, 더군다나 한미동맹만 강화하면 국제적으로도 파워를 얻을 수 있는데, 이런 좋은 조건에서 일본 아베에게 형편없이 당하고 있습니다. 바보 같은 좌파 이념에 빠져서 과거사파리, 감성파리, 사이비 종교 춤에 빠져서 이런 꼴로 집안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제가 중세 문재인의 바보 같은 모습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녀사냥. 중세와 똑같습니다. 광우병, 세월호, 국군에 대한 매도, 사삼, 이런 식으로 저 일종의 중세의 종교 심판관처럼 문재인이가, 문재인이가 심판을 내리면 홍위병들이 횃불을 들고 마녀에 대해서 화형을 집행합니다. 온 사회를 마녀 사냥의 횃불로 불태워버리고 있습니다. 그 횃불이 지금의 문재인에게는 촛불입니다. 마녀 사냥의 종교 심판관 문재인. 두 번째, 좌파 이념의 광신도. 중세는 종교가 지배하는 암흑의 시대였습니다. 지금 문재인의 시대는 친북 좌파라고 하는 사이비 종교가 지배하는 또 다른 암흑 시대입니다. 완전히 친북 좌파라는 사이비 종교의 광신도가 돼서 교주는 문재인이요, 얼빠진 거의 이 광신도 수준의 일단의 무리들이 온갖 사회를 휘젓고 다니면서 온갖 부문의 친북 좌파의 사이비 종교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새로운 봉건제도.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에는 신봉건제도가 있습니다. 상층부에는 귀족계급 민노총이 있습니다. 이, 이 신흥 귀족계급은 중세의 왕 문재인보다도 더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영국의 청교도 혁명과 명예혁명으로 구성된 강력한 미국의, 영국의 의회처럼, 귀족 출신들의 의회처럼 지금 민노총은 새로운 귀족 계급을 형성을 하고 있고, 그 밑에 기사계급들, 각종 민노총의 하위 조직, 전교조, 언론노조, 언론노조, 금속노조, 그리고 각종 시민단체들, 이 좌파 나팔수 언론인들, 방송인들, 이런 친구들이 이 기사 계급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평민, 노예, 농노 이런 계급들은 무고한 국민들이 되어 뭐 이런 신흥, 신흥 봉건 계급으로부터 엄청난 압박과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세가 아니면 뭡니까? 네 번째, 아관파천 대신 평양파천. 일본의 낭인들이 민비를 살해하자, 그리고 계속 고종을 위협하자 잔뜩 겁을 먹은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아관파천을 했습니다. 참으로 끔찍하고 창피하고 비극적인 이 나라의 근대 역사.
저는 문재인이가 평양 파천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정신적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평양에 퍼주고 평양에 자신의 공간을, 정신적인 공간을 만들고 어떻게 해서든지 평양을 위해서 일을 하고, 저는 어찌 보면 이 사이비 물건을, 하자 많은 물건을 김정은이라고 하는 하자 많은 부동산을 적당히 속임수로 팔아넘기려고 하는 이 사이비 부동산 중개업자 같은 존재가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매자는 미국을 포함한 서방세계. 어떻게 해서든지 트럼프와 서방세계에게 김정은이의 하자를 숨기고 감싸고 옹호하면서, 아, 이 물건은 좋은 물건이다. 이 물건은 꽤 괜찮은 부동산이다. 실제 가치에 비해서 가격이 낮게 나왔다. 영변 폐기만 하면 그 정도, 그 정도 계약금만 지불하면 이 집을 몽땅 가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자 많은 부동산을 팔아넘기려고 하는 사이비 부동산 중개업자가 문재인 아니겠는가. 고종은 아관 파천을 했지만 정신적으로 문재인은 평양 파천을 하고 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청나라 사대주의. 고종과 민비는 청나라에 의존했다가 또 나중에는 러시아에 의존했다가 기울어가는 청나라에 의존했다가 나라와 함께 망하고 말았습니다. 외세를 끌어들이고, 문재인은 시진핑의 중국에 완전히 청나라에 대한 고종처럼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신흥 사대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의 좌파 세력은 사드 사태 때 보면 중국으로 달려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응? 왕이 외교부장에게 꾸지람이나 듣고 이랬던 민주당 의원들, 중국 국빈 방문을 해서 갑자기 중국이 스케줄을 취소하고 국빈 방문을 한 외국의 대통령 혼밥이나 먹게 만들고 그 수행기자를 공안요원들이 두들겨 패고 한마디도 못하고, 그 신흥, 신흥 청나라 사대주의 아니겠습니까? 여섯 번째, 강대국에 대한 무지. 세상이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랐던 우물안 개구리 고종과 그의 신하들. 조선의 구한말 조선의 사대부들, 대한제국의 이승만의 개혁을 개방, 거부했던, 이승만을 감옥에 쳐넣었던, 감옥에 집어넣었던 이 대한제국의 우물안 지도부들.
미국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며 일본이 왜 미국과 그렇게 미일 동맹을 강력하게 추진을 하는지, 일본이 가지고 있는 경제력의 파워가 어떤 것인지 이런 거 하나도 모르면서 우물안 개구리가 돼서 무슨 뭐 일본이 보복을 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요? 새로운 이 이십일 세기의 우물안 개구리, 이 양서류 정권, 이 정권이 국민과 기업들을 정말 망국의 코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전기 대신 촛불. 구한말 때는 그래도 전기가 들어와서 비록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 전까지 그래도 이, 이, 이 한국 이 오천만 민족이, 이 오천년 민족이 전기라고 하는 새로운 문명의 맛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중세 바보 문재인 정권은 이 원자력, 원자력이라고 하는 이십일 세기의 전기 대신에 무슨 뭐 태양광이다, 풍력이다, 이런 전기, 엄청난 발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전기, 전기 대신에 촛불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촛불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기 대신에 촛불. 이런 중세 바보 문재인이 초현대 여우 아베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지는 모든 것을 산업부에 맡기고 또는 외교부에 맡기고 또 가을쯤 또 김정숙 여사 부인을 데리고 네 번째 국빈놀이나 다, 저, 놀러 다니면 되지만 이, 이 국민과 기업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중세 암흑시대를 어떻게 깨야 됩니까? 내년 사월 총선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내년 사월 총선에는 반드시 돌파를 해야 되는데, 반드시 이 중세 암흑시대를 깨야 되는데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